난 그림만 보이는데요?
소리 들려? 방금 들렸어? 소리?
아니요.
안 들렸다고?
들렸지롱.
<clears throat>
아빠,
어디 보자.
골프 소리 됐어.
아, 연서야, 가만히 좀 있어봐.
가만히 있었어요.
자, 이제 시작한다.
뭐 하는데 이걸로? 응. 오토바이는?
연서 오늘은 어디 가요?
아, 런던 브리지.
런던 브릿지 알아요?
네, 흔들리는 다리요.
몰라요.
흔들리는 다리인가? 아빠도 안 가봐서 모르겠어. 가자.
네, 그런데 너무 날씨가 쌀쌀해서 너무 시원해.
날씨가 너무 쌀쌀해.
그래서 이거 기억나지?
날씨가 좀 아쉽다.
응.
우리 런던 첫 번째 관광한 날이야.
태양 뜨고 그러면 좋았을 텐데 햇빛이 안 보인다.
왜요? 네.
가자.
런던 첫 번째 관광했던 날.
기억나지, 기억나지.
현서가 지금 타고 있는 거 뭐예요?
제가 작은 아빠 있었던데.
DRL, DLR?
형부 삼촌.
아빠 이거 아빠 쓴 거예요?
뭐라 그러지? 출발한다. 슝.
잘 썼다, 핑크색으로. 야, 사장님. 왜? 야, 렐렐레.
두 배속.
그러고 보니까 시원한 거 봐요. 왜 이런 소리가 나요? 돈 소리?
<laughs> 아빠 집어넣었어. 그래서 콧물 흘리는 거 봐, 콧물.
그래서 머리 풀어치니까 귀신 같다.
날씨 많이 추웠지, 그치?
콧물이라고 했어요, 아빠가? 아니, 아빠 나 콧물 안 했거든?
알았어.
나 귀신 아닌데.
지나가는 아저씨가 사진 찍어줬지.
응.
이건 아빠가 찍어준 거.
네.
잘 찍었지.
내가 찍은 거지.
올라와봐, 현서야. 런던 브릿지랑 같이.
저 런던 브릿지 아니야.
뭐라고 썼어요?
타워 브릿지.
뭐라고 썼어요?
런던 브릿지 아니라고.
아까 전에 뭐라고 썼었어요?
타워 브릿지라고. 런던 브릿지가 아니라.
아니, 블루로.
그러니까 런던 브릿지가 아니라고.
아빠 거미줄 진짜 많아요.
거미줄? <laughs> 현서야, 우리 동산 공원에서 본 게 훨씬 더 많아.
네, 다 보고 있어요.
응?
왜 이거 다 보고 있어요?
물이 너무 더러울 것 같아?
네, 그쵸. 네, 물이 너무 시원할 것 같아요.
현서 물이 좀 약간 지저분하긴 하다.
깨끗해서 우리 들어갈 수 있었는데, 그리고
날씨 추웠는데 현서야
우리 현서
온천이었어요. 마카
깨끗해도 물에 못
소리 달라고?
챌린지,
여기 물 깨끗했으면?
들어가지.
드리마카 챌린지.
이쪽 문천이었거든요.
해가 떴을 때.
그렇구만. 오, 우리 현서 2층 버스 있다.
얌전히.
2층 버스 타고 우리 집에 가자.
그래서 저 2층 버스 탔는데 우리 기억나나?
예, 진짜요? 뭐라고요?
2층 버스.
진짜요?
진짜지? 2층 버스 타면 되지. 짠! 현서 여기가 바로 런던
안 기억나는데요?
아, 그래?
브릿지.
이따가 보면 알게 될 거야.
그런데 아빠 왜 다리가 안 흔들리는 거예요?
아빠 런던 브릿지가 다리가 흔들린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는데 현서는 왜 흔들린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빠가 현서한테 흔들린다 그랬나? 런던 브릿지가?
흔들릴 것 같아요. 아니요.
흔들릴 것 같아.
리치 흔들리는 것 같은데.
저기가 아까 우리가 갔었던 타워 브릿지하고 런던 타워.
내가 또 가고 싶어.
또 가고 싶어? 재밌었지, 한 달간.
응.
많이 가봤는데, 많이
아빠보다 키 커요.
얌전히 앉아있어.
들어봤는데 평범해요.
<laughs> 많이 들어봤는데 평범해, 현서야.
난 평범한 자리인 줄 알았는데, 그쵸, 아빠?
이 사람 돈 없어서 그래.
저기 타워 브릿지가 더 멋있다, 그치, 현서야?
어, 맞아. 아저씨 돈 달라고 그러네.
짠. 현서 아까 뭐라 그랬어, 아빠한테?
도둑이 되면 안 되니까.
음.
우리 엄마도 같이 갔으면 좋겠다고요.
같이 왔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지.
네. 짜리!
Pigeon, pigeon,
<laughs>
짜리 pigeon!
너 비둘기, 비둘기 많다. 현서 이게 런던 아이야. 오. 현서야, 저게 뭐라고?
항상 비둘기 엄청 못살게 굴었는데 여행 갔을 때, 그치?
현서야, 저 동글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뭐야?
<laughs>
쫓아다닌다.
짜리 pigeon! Pigeon 월!
Pigeon.
짜리 pigeon 월!
비둘기, 비둘기 많다. 현서 이게 이름이 뭐라고?
몰라요.
What is this name? London Eye.
아빠 귀요미.
I don't know.
You don't know?
Yeah.
I told you this is
<laughs>
어, 연서가
야이!
London Eye.
멈췄어.
오, 여기 비둘기 엄청 많다, 현서야.
아, 안 돼!
현서 안 무서워?
연서 엄청 무서워했어.
현서야, 서서 가야지.
<laughs>
왜 기어다녀?
네, 막 돌고 갔어.
기어다녔어.
어?
떨었어.
안짱이 아니.
Are you scared?
Yeah.
<laughs>
I'm so scary.
Are you so scary?
<laughs> 이 자식.
빙글빙글 도는 거 재밌었지?
일어서서 가, 일어서서. <laughs>
No, no. I'm so scary. 이거 돼요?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현서. 다음 컷 한대 일로 오세요. 가자.
엄청 컸지, 안에.
응? Number one. 예, 기다리래, 현서야. 맞아. 맞아. 강물, 강물.
Please on board.
오!
없다.
넓다. 엄청 넓었지? 사람 엄청 많이 들어왔잖아.
현서 앉아있어도 되고.
<laughs>
사진이 아니라 현서 동영상 찍고 있는.
알아요.
어떻게 알았지, 우리 현서가.
이때는 날씨가 되게 흐렸잖아, 그치?
아니요. 엄청 시원했어요.
이따가 우리 밥 먹고
날아갈
날씨가 햇빛이 안
저기 피자탑 있는
정도였어요.
떴잖아, 오전에.
건물 가보자. 알았지? 보이지?
날아갔었어요.
네.
동영상이야.
피자집.
밥 줘요.
피자 나올 거야, 현서야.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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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배고팠었지, 저때 밥 안 먹고 엄청 돌아다녔잖아.
그리고 과자라도 먹었잖아요.
현서 여기 피자집 멋있다, 그치?
어, 그럼 피자 먹고 먹었지.
응?
밥,
빠빠빠빠빠빠빠빠.
금방 나올 거야.
아니, 칼로 밥을 찔러 계속.
우리 피자 맛있게 먹어.
그래, 저러면 안 돼.
엄청
네.
위험해, 칼.
맛있게 생겼다.
네, 우리 아빠도 맛있게 먹어요.
아빠 거도. 그래.
기다릴게요.
아빠 도와줘?
안녕. 자, 자리를.
그래서 피자 엄청 맛있게 먹었지.
응.
배고팠어가지고.
응.
이때 드디어 해 떴잖아. 우리 밥 먹고 나왔을 때.
오, 드디어 태양이 떴어요. 드디어 태양이.
그래요?
밥 먹고 나왔을 때 해 떴잖아.
예.
응.
예.
과자 들고 있고.
<laughs> 맞아.
추웠는데 갑자기 태양이.
해 뜨니까 엄청 따뜻하지, 현서야.
네. 아, 근데 너무 추웠는데.
그래, 그래서 콧물도 흘렸잖아.
다행이야. 해가 이렇게 떠서.
추워서.
아니, 콧물 안 흘렸어요.
마트에서 과자 한 개 샀어요.
현서 먹고 싶으면 지금 뜯어줄게. 뜯어줄까?
네.
그래.
나 이것도 사줘요, 아빠.
아빠 주세요.
사주세요.
응, 알았어. <laughs>
사주세요. 빨리 주세요.
이따 나중에 사줄게. 지금 말고.
그래서 런던에서 먹는 과자 맛은 어때?
맛있어요.
맛있어. <laughs> 먼저 가.
우와, 여기 다 했어요.
배 지나간다.
집에 실은 엄청
귀여워.
어, 맞아. 지금
넓은 배.
엄청 크다.
화물배.
이 과자집도 엄청 커요.
아빠도 한 입.
과자도 엄청 커?
<laughs> 9999 도어로라.
현서 여기 분수 봐.
여기 우리 엄청 기다렸던데 줄.
분수 예쁘다.
그쵸?
아니야, 여긴 줄 많이 없었어.
그래요?
어, 갤러리에 금방 들어가. 조금 앞에 분수대에서 우리 사진 찍었잖아.
날이 워터.
Water, no water.
안 된다고요?
일로 와봐, 현서야. 올라가서 앉아봐.
이제 줄 많이 안 섰지?
더러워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음악 신나게 사람들 연주하고 있었지.
동영상이에요? 아빠 올려줘.
현서야, 내셔널 갤러리에서 우리 그림 봤는데 어땠어?
네? 무서웠어요.
네.
무서웠어? 아니, 그 무서운 거 보기 전까지는
그림 보고 나서 옆에 전시회가 무서웠었지.
아, 괜찮았어요.
괜찮았어?
네. 동영상이죠?
동영상이지. 여기 길 멋있다.
태극기.
태극기가 아니라 영국 국기.
영국,
우리나라 국기를 태극기라고 하지.
아빠 이거 엄마한테 보내주는 거예요?
영국 국기가 오스트레일리아 아니에요?
엄마한테도 보내주고 우리 현서랑 아빠
응?
영국이 영어로 오스트레일리아 아니에요?
나중에 여기 여기 다녀왔지 하고 기억할 때도 보는 거고 그런
영국은 잉글랜드.
아, 잉글랜드 실수.
거지.
잉글랜드.
네, 잉글랜드.
공원.
잉글랜드 너무, 런던 브리지스.
나 찍어.
응.
그냥
그러니까 날씨가 그렇게 좋은데 우리도 저기 사람들처럼
잔다고 했잖아요.
맞아. 한편사가 싫다 그랬어.
잔디에 누워서 코 잘까?
싫어요.
왜?
저는 산책하고 싶어요.
이날 하루 종일 걸어 다녔는데.
산책?
네.
그래, 아빠랑 산책하자.
이제 무당벌레 올렸어.
네.
왜?
<laughs> 기억나? 이따가 나올 거야.
이렇게 의자하다가 넘어졌고.
이따 나온다.
아빠, 나도 내가 혼자서 눕혀볼래.
현서 혼자 눕혀볼래?
어.
현서 뒤에, 뒤에, 뒤에.
아.
이 나무를 들어서 아래 칸으로 옮겨야 돼.
나무를 들어서.
아빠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줬어야 됐는데.
아니, 그거 말고 그 위에 있는 나무.
이거?
그걸 들어서 살짝 위로 들어 올려.
좀 위로 들어.
위로, 위로 들어 올려야 돼. 밑에 걸 밟고.
밑에 거 밟고.
위로 올려봐.
<laughs>
<laughs>
<laughs> 괜찮아?
다시 올래요.
뭘 다시 봐.
<laughs>
아파.
도와줘?
다시 올래.
아니면 혼자 해볼래?
이따가 다시 틀어줄게.
내가 혼자.
기다려봐.
그래?
잠깐.
다시 아빠도 혼자.
한 번 더 봐.
네.
못하면은 아빠
진짜. <laughs>
<laughs>
도와주세요 해봐.
<laughs>
못하겠어?
네. 아, 어떻게 하지?
그래서 자세 봐라.
아가씨 자세가 좋네요.
<laughs>
편해요? 응? 편해? 햇살도 따뜻하고 날도 좋다.
아, 이거 봐, 뭐야. 뭐 편해 보이죠?
야, 팔도
그래서
<laughs>
베고.
엄청 편해 보이는데.
이빨이 없었어, 아예.
5분만 쉬었다 가자, 알았지?
저 땐 안 났지.
자,
네, 많이 안 왔어요.
기억나, 얘? 달팽이?
다람쥐 엄청 크다.
아, 달팽이래, 다람쥐.
도토리 먹는다.
<laughs>
우리 쳐다봤어.
왜, 저 동그란.
다람쥐야, 잘 가.
다람쥐 잘 안 보여서 동그라미 쳤어.
바이바이 해서 손 흔들어줘야지.
바이바이.
바이바이.
이미 갔어.
네. 네, 얼랑얼랑. 으아, 아빠 좋아줘.
오, 이 나무 엄청 신기하게 생겼어.
응?
<laughs>
응. 어. 빨리 해줘.
현서가 손으로 해봐.
<laughs>
<laughs>
응? 떨어졌다. 날아갔다.
다시 보여줘.
Happy? Are you happy?
뭘 또 다시 보여줘. 기다려봐.
Yes,
<laughs>
<laughs>
I am.
우리 왜 이렇게 많아?
깜짝 놀랐어.
그래서 이게 뭐야?
이거 다 오리예요.
이제 안 깜짝 놀랐는데.
오리 꽉꽉.
그땐 무서워했지.
오리 엄청 많다. 오리 가죽 엄청 많다면서야. 그래서 가까이 가면 도망간다.
여기 오리 엄청 많았잖아,
못
나 그래서
저번에.
멀리서 지켜만 봐.
어떤 사람이 비둘기 잡았잖아.
맞아. 이따 나올 거야, 그건.
오리도 날아갈 수 있어요?
얘들도 날아갈 수 있지.
거위 아니에요?
우리 되게 크다요.
거위도 있었고 오리도 있었고 뭐 모르겠어 아빠.
아니, 이거 뭐냐고요?
<laughs>
몰라. 이름이 뭐지?
백조.
하얀 친구.
오.
저도 엄청 많이 있었잖아.
동물원에 가면 보이는 친구인데, 그치?
그거 언제 우리 집에 했었어.
발 진짜 크다.
<laughs> 수영 잘하게 생겼지?
물갈퀴 있어서 그래, 물갈퀴.
안 보여, 발이.
지금은 안 보이지 카메라에서.
평화롭구먼.
또 거기선 잘 보였잖아.
나 이거 엄청 큰 검은색
아까 오리 어떻게 했어?
안 보여.
발인 줄 알았어.
응.
안 보여줘. 나 아까 오리랑 똑같았는데? 다시! 싫으면 말어.
근데 이거 누구한테 보여준 거예요?
엄마지. 엄마랑 아빠랑 현서 셋이 볼 건데?
엄마랑만요?
어. 오리! 아까 소리 어디 갔어?
야,
꽉꽉 했잖아.
야, 야. <laughs>
동물원 같다, 그치, 현서야?
똑바로 앉아, 이현성.
신기하고 이렇게 오리들이 많어.
아빠 불편해.
비둘기야, 너가
현서야, 저기 비둘기
저 아저씨.
우와.
잡아줬다, 아저씨.
뭐라고요? 진짜요?
어떻게 잡았을까요?
현서야, 여기 어디라고?
글쎄, 아픈 친구인가?
여기
아빠 얘기해줬는데.
어디였지?
여기 궁전. 궁전이 뭐 하는 데야?
혼자
뭐 하는 데지?
예전에
사는데.
뭐든 <laughs> 가서.
<laughs>
왕이 살던 데. 지금도 사나 모르겠다.
엄청 안 돼.
아이고, 똑바로 앉아, 아빠.
그럴 수도.
장 멍이지?
이걸 어떤 식으로 올리는 거예요?
저기 시계탑 보이지?
그만 보고 싶어.
저 시계 되게 예뻤잖아, 그치?
그만 갈 거야. <laughs>
거의 다 봤어.
몇 분 남았는데요?
잠깐만.
가자요.
어디로 갈까?
놀이터.
3분.
엄청 멀었어요, 놀이터.
<laughs> 엄청 걸었어, 전날.
엄청 힘들게 이쪽까지 왔잖아요.
엄청 힘들었어?
아니, 안 힘들었어요.
아빠가 쉬자고 했을 때 현서 안 쉬었잖아. 아빠는 쉬고 싶었는데.
옆에 하품했어요, 저.
<laughs> 아저씨 아프면서 했잖아.
야, 아빠 바지 내려가요, 놈아.
쏘리.
<laughs>
이현서 바지가.
쏘리.
현서 놀이터 또 가자고 해가지고.
아빠 열어준 거예요?
아빠가 문 열어줬지. 현서 들어가라.
나는 못했어.
친구들 진짜 많았지, 놀이터에.
난 못했어, 잘.
뭘 못해.
제가 점프하는 거.
한다고.
아,
무슨 맛이야?
아이스크림 되게 맛있었는데 이거, 그치?
맛있는 맛이야? 오늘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어, 그러면?
그런 것 같아.
응?
이거는 초콜릿이에요.
맞아, 초콜릿도 그렇고 아이스크림도 엄청 진하네, 그치?
초콜릿도 맛있어.
아빠 전화 왔다.
맛있었어.
응.
재밌어, 이현서?
집 바로 앞에 있었잖아, 그치?
그래요?
집 바로 앞에 있었다고.
네.
철봉.
잡아줘.
네.
현서가 지금은 더 잘하나, 철봉?
하나, 둘, 셋.
네.
으쌰.
갔나요?
다리 딱 모으고 있네.
<laughs> 다리 벌리는데? <laughs> 그치?
조금.
모으면 더 보기 좋아. 도착! 여기 어린이 놀이터도 있었잖아, 그치?
잘하죠.
잘했어.
갈 때도 이쪽 버스 타요?
밥 먹으러 가는 길.
때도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2층 버스.
2층 버스 탔잖아.
응.
그럼 타자요.
그래.
밑에 작은 아빠 있다고.
자리 좋다. 앞으로 갈래?
뒤에. 형구 삼촌 뒤에 있었지.
자, 사람 내리면 기다렸다가. 자, 가세요.
아빠 가자요. 헤, 나 앞에 탔지롱.
<laughs> 웃음소.
조용히 해.
누가 웃었어요?
형구 삼촌.
페퍼는 후추예요, 후추.
고기 먹었는데 기억나나?
후추, 후추, 후추.
후추 맛있어요?
그럼요.
여기 먹을 때 뿌리는 거요? 이거 줘봐, 이거 줘봐요.
고기 먹고 아이스크림도 먹었잖아.
맛있게 먹어. 이거 소금이에요.
그 아이스크림, 열쇠가 아니라 칼 모양.
네, 열쇠도 가져갔잖아.
뿌려져 있어요.
그럼 저거 줘요.
집에 가는 길.
아빠가 엄청 헷갈렸어.
아니, 아빠 추워가지고 아이스크림도 못 먹었는데 너무 추워서.
아, 그치. 난 덜덜 떨고 아이스크림 버렸고.
너무 추웠어, 저녁에.
네.
<laughs> 이연서 집에 가는 날, 아니, 집에 가는 버스에서 잠들었어. 이렇게 칼 모양. 끝! 찬서 전날 23km 걸었어. 23.31km. 그리고 이렇게 파랗게 연한 파란색 현서가 걸어다닌대요.
참, 됐어요.
됐다.
갈게요.
바이바이.
안녕히 계세요.